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정의 금강팬테리움 후분양 아파트를 소개를 드릴게요. 어제 지난 영상에서 운정 신도시 북측의 분양공고가 같은 날에 나온 제일풍경채 3차 영상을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같은 운정 신도시 내고 분양가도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미래 가치를 보았을 때는 약간의 차이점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중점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업개요 같은 경우에를 보시면 파주 운정지구에 위치해 있고 파주 동패동, 그리고 지하 1층에서 지상 15층 15개 동이고요. 특이한 것은 전용 84, 34평으로 해가지고 ABC 3개 타입으로 해서 총 778세대가 진행이 되고요. 현재 이 아파트는 특이한 거는 후분양 아파트라서 지금 이제 오늘 제가 이 현장을 갔다 왔는데 골조는 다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도색이라던가 이런 부분만 제외하고는 이런 창문들도 지금 다 붙어 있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런 골조 자체는 다 올라가 있었다. 그리고 그렇게 완전한 고층이 아닌 지상 최고층 높이가 15층이었기 때문에 약간 답답한 약간 그런 느낌은 좀 없었다. 그리고 이쪽 지역으로 이쪽 방향으로 가는 게 GTX 운정역 방면이고, 이쪽 지역은 약간의 그 단차가 있는 숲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조금 더 정비 과정이 진행되면은 약간의 그런 아파트가 리조트 안에 있는 약간 그런 느낌도 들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위치랑 입지를 좀 소개를 드릴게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파주 운정 신도시인데 이 GTX 운정역을 기준으로 해서 어제도 설명드렸지만은 우측 경의중앙선 운정역 사이에 기존의 운정 신도시가 있고요. 여기에는 지금 현재 사용 승인이, 그러니까 준공이 난지 한 10년 정도 되는 그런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일단 주축을 이루고 있고, 굉장히 실거주하기에는 좋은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어제 설명을 드렸던 신축 아파트 단지가 이쪽 위쪽에 위치를 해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금강팬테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 GTX 운정역을 기준으로 해서 약간 이 서쪽 마을들이 지금 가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약간 검단 신도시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검단 신도시가 개발되고 있는 것처럼 이쪽 지역도 굉장히 지금 개발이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기 확대를 지금 한 걸 보면 지금 운정역이 이렇게 있고요. 이번에 사전 청약으로 나왔던 A23블럭, A22블럭, 이외 A20블럭 이렇게는 이번에 사전 청약으로 나왔었었죠. 경쟁률도 상당했고요. 그래서 이 운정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왼쪽 부분이 발달이 되고 있다. 약간 이쪽 운정신도시가 기존의 구축 느낌이라면은 이쪽 운정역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이 약간 운정 내에서도 약간 신도시 개념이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 운정역을 기준으로 해서 쭉 내려오면 이 A32블럭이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금강 펜테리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바로 밑에 초등학교 부지가 지금 들어올 계획이고요. A34블럭도 지금 어느 정도 건물은 다 올라가 있는 걸 제가 오늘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상업지역 돼 있어서 이 한 블럭이 마치 하나의 타운처럼 또 이루어진다. 그래서 운정역의 중심 상업지도 있고 주상복합도 있지만 이쪽이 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 이 안에서도 학교들과 모든 상업시설이 혼재가 돼서 한 개의 타운이 형성될 것 같다. 지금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미래가치가 이쪽이 상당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는 그런 단지입니다. 그래서 안에 그 단지도를 좀 평면도를 좀 보시면 금강 펜테리움 자체가 뭐 브랜드상으로는 자이라던가 래미안, 뭐 이편한 세상 이런 거에 보다는 약간 밑에 있다고 보실 수가 있지만 평면도만 놓고 따졌을 때는 제 기준으로는 자이가 굉장히 평면도를 잘 뽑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금강 펜테리움 손을 좀 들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금강 펜테리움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넓게 잘 뽑아요. 그러니까 자이 같은 경우에는 뭔가 약간 아기자기하게 뭔가 동선의 효율성 이런 것들을 잘 살려가지고 좀 아기자기하게 뽑는 반면에 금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광폭 설계, 뭐 거실도 약간 굉장히 크게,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84A형 같은 경우가 지금 전부 다 일자죠. 판상형 일자. 요즘 대부분 다 이렇게 V자 이런 것들이 이제 대세인데 여기에는 대부분 84A를 그냥 다 일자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금강 펜테리움의 약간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V자 형태도 답답하게 완전 이렇게 붙어버린 그런 V자가 아니라 평면도를 나중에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다 이렇게 그 통풍이 되는 그런 84형 판상형 타입이다. 아파트 타입이 이렇게 보통 V자로 붙으면 이 끝에 있는 단지들이, 아니, 끝에 있는 타입들이 통풍이 안 된다거나 타워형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ABC 3개 타입 전부 다 맞통풍이 되는 판상형이다. 그래서 굉장히 평면도는 좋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현장을 좀 갔다 왔는데 그 모델하우스를 보러 가고 싶었는데 이제 사전 예약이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제가 좀 못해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도 아마 그 모델하우스를 못 가서 그 대안으로 뭐 보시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물어보니까는 못 보신 분들은 현장을 좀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정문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골절 아파트는 다 올라가 있습니다. 올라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사진은 운정역 쪽에서 조금 내려와서 지금 본 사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도로가 보시면은 왕복 6차선 도로인데 지금 차들이 이렇게 많이는 다니진 않아요. 그리고 운정역 쪽으로는 이 뒤쪽으로는 막혀 있어요. 그래서 길을 지금 내고 있는 상황인데 마을버스를 만약에 운정역에서 탄다면은 거리상으로 봤을 때 한 두 정거장, 많아도 세 정거장 이 정도라고 보고, 차가 그렇게 막 막히는 그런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마을버스를 타면은 한 10분 뭐 좀 돌아가진 않을 것 같아요. 이쪽이 대로변이기 때문에 한 두 정거장, 세 정거장 쓴다고 하면 10분에서 길어도 뭐 한 12분 이 정도면 운정역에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됐고, 걷기에는 약간 무리는 좀 있어 보였습니다. 한 1.4km에서 1.5km가 나오는 걸로 보았는데 걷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이 사진은 이제 이쪽 반대편, 이쪽이죠. 반대쪽에서 이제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파트 골조는 다 올라가 있다, 이렇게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청약 일정이라던가 방법을 좀 보시면 모집 공고는 12일 났고 11월 23일 날 특별 공급이 진행이 되고요. 24일 날 1순위가 진행이 됩니다. 파주 운정 신도시는 다들 아시다시피 당의 30%, 수도권 20%, 그 다음에 서울 지역까지 한 수도권 50%. 그래서 파주, 경기도, 서울 포함한 수도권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그 수도권이라던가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은 반드시 좀 이 해당 물량에 청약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파주 운정 신도시 자체가 GTX 운정역이 개통이 되면은 지금과는 정말 다른 입지를 가지게 될 거예요. 특히 아까 지도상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GTX 운정역 근처에 약 한 1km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은 그렇지 않은 아파트들보다 더 점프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거는 어디에서 좀 추론을 해볼 수 있냐면 동탄 신도시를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동탄 신도시, 동탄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의 시세와 그 오른쪽으로 있는 동탄 2신도시 그리고 왼쪽에 있는 동탄 1신도시의 시세 갭을 좀 확인해 보시면 거리에 따라서 상당히 갭이 있는 것을 좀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신도시 신축을 기준으로 해서도 보았을 때도 이 동탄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 34평 기준으로 해서 이 오른쪽 끝에 있는 아파트들이 대략 제가 알기로 적게는 3억에서 많게는 5억까지 이렇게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비슷한 연식이라도. 그래서 운정 신도시 같은 경우도 GTX가 개통을 하게 되면 뭐 이 정도 절대 가격이 동탄보다는 약간 낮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까지는 차이가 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차이가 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GTX-A 운정 금강 펜테리움의 가치는 상당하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좀 설명을 또 마저 드릴게요. 자, 이게 운정 신도시의 지금 모습이고요. 여기가 GTX 여기 들어오는 A역이고 여기 보시면은 이 주변으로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펜스만 이렇게 지금 쳐져 있고 땅 다지기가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보시면은 역을 주변으로 해서 상업시설들이 들어오고 여기 뭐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이렇게 좀 둘러쌀 것 같고요. 그다음에 공동주택 단지가 이번에 사전청약 받은 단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주택이 들어오고 이 위에도 이렇게 공동주택이 다 들어온다. 그리고 학교가 다 구성이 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이 오른쪽이 현재 운정신도시 대장단지라고 할 수 있는 힐스테이트 운정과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왼쪽은 약간 구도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교하지구, 파주시 운정신도시 내에 있는 교하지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분양을 하는 금강 펜테리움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공동주택이라고 돼 있는 이쪽 부지고, 그리고 아마 이쪽에 그 아주대 병원이랑 암센터 이런 약간의 메디컬 좀 부지가 이렇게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한 호재가 될 수 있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이쪽 부분에 있는 아파트들이 지금 뭐 계획으로는 2023년에 GTX-A가 개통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23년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냥 개인적인 예상으로 1년에서 2년 정도는 조금 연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늦어도 한 24년에서 25년이면은 지금부터 한 3년에서 늦어도 5년 아니기 때문에 이쪽 아파트들이 같이 시너지가 나면서 굉장한 신축 도시, 명품 도시가 될 것 같다. 좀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운정 신도시를 그동안에 뭐 일산보다 더 뒤에 있는 굉장히 먼 도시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꼭 이번에 시간을 내서 임장을 가셔가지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같이 조금 임장을 통해서 느끼시길 바라고, 미래 가치를 좀 보시면서 청약을 해가지고 지금 분양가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활용을 해서 내 집 마련의 기회뿐만 아니라 상당한 시세 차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시세를 잠깐 볼게요. 제가 정리를 해놨었는데 제가 지금 분류를 평수로 해서 30평대로 해놨고요. 그 다음에 입주 시기 같은 경우에는 10년차 이내로 해놨습니다. 10년차 이내로 해놨을 때 지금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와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이렇게 지금 뭐 힐스테이트 운정 요 세 개의 단지가 이렇게 뜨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GTX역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 오른쪽 거리와 왼쪽 거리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 그리고 2, 3년 뒤에는 이쪽 단지와 이쪽 단지의 연식이 이미 5년 이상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이쪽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의 시세가 이쪽 세 개 있는 아파트 단지의 시세와 좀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요. 그래서 34평 기준으로 보았을 때 실거래가가 이미 9억을 넘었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11억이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호가 같은 경우에 여기는 벌써 34평이 10억을 다 넘어가 있는 상황이네요. 네, 이런 11억까지도 호가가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봤을 때 시세 예상의 안전마진 시세 차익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지금 분양가가 34평 기준으로 해서 4억 중반이 나왔어요. 저층은 4억 한 1천만 원대에서 제일 고층이 4억 7,700만 원 정도. 그래서 평균이 한 4억 중반 정도 된다. 굉장히 싸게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실거래가는 사실 제가 조금 평균으로 잡다 보니까 조금 그 교하마을까지 좀 같이 보면서 이렇게 잡았습니다만은 방금 보셨던 것처럼 오른쪽에 그 GTX 운정역 오른쪽에 3대장 단지들을 보았을 때는 지금 실거래가가 8억에서 이미 9억을 형성하고 있다. 그리고 호가는 9억에서 10억 이상이 이미 나오고 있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단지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이미 안전마진이 4억까지는 된다. 안전마진이 4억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입주는 내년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1년밖에 안 남은 상황이긴 한데, 입주 플러스 GTX 한 3, 4년 뒤 GTX가 완공이 되는 까지 시세를 예상을 해보면 그때 당시에는 제가 봤을 때는 12억에서 13억은 충분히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킨텍스가 벌써 17억이 넘었죠. 18억을 넘었는지 제가 확인해 봐야 되는데 킨텍스 34평이 벌써 17억 정도 넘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 아파트들이 GTX 개통을 하면 얘네들이 무조건 20억은 간다고 봐야 되거든요. 물론 변수는 있겠지만 20억을 간다고 가정을 하면 GTX 운정역 역세권이 보수적으로 12억, 13억은 갈 것이다. 이렇게 보면 얘는 뭐예요? GTX가 개통하면은 차익이 7억, 8억 이 정도가 되는 거죠. 네, 이 정도 단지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제 찍었던 영상인 그 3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약간 북쪽에 있어서 이런 GTX 운정역의 시세 퀀텀 점프의 영향을 바로 받지는 아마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중간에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 아파트도 분명히 이런 키 맞추기는 들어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 단지를 꼭 임장을 해보시고, 서울에 거주하고 경기도권에 거주하시는 무주택 우리 세대주 분들께서는 반드시 본인이 만약 가점이 낮다면 반드시 이 단지에 도전하셔가지고 좋은 기회를 가져갈 수 있도록 응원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확인을 하고 댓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